할렐루야. 전라남도 완도의 화흥포항에 찾아가는 교회 45인승 버스가 배를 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싣고 땅끝까지 주의 복음 전하는 귀한 찾아가는 교회, 보길도, 산업도, 황포항, 완도, 진도 모두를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전라도에 문중경 선교사님이 계셨다면 경상도 전국적으로 반백윤 장로, 박성자 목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귀한 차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와, 여기 섬이네요. 배를 탔습니다. 여기 남도 중앙교회 정달성 목사님도 계시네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보길도 섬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힘차게 전하는 귀한 찾아가는 교회 반백윤 장로님의 모습 환하게 보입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반백윤 장로님 사랑합니다. 네.